Quant킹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어제 올린 영상에서 성장 그리고 거래 대금까지 반영했던 예, 전략에 대해서 올려보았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경제지표 중에 수정 일드갭을 적용했을 때 과연 수익률 변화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은 똑같습니다. 뭐 매매 방식은 분기, backtest 기간은 약 십사 년, 편익 개수는 스무 개, 매도 수수료는 slippage를 포함해서 약 일 점 오 퍼센트, 네, 일 점 오 퍼센트 세팅, 그리고 거래 정지 시 손실 처리율은 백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매수할 때는 자동으로 거래 정지 종목은 필터가 되지만 매도할 때 손실 처리를 백 퍼센트에서 원금을 그냥 빵으로 두는 거예요. 네, 그냥 다 원금 다 손실봤다 라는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backtest를 하는데 거래대금 일억 최소값, 피비알 퍼 각각 낮은 순서로 십 점씩 항목별 비중, 차입금 비율 이백 퍼센트 최대값 설정, 그 다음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그리고 지배주주 순이익은 각각 와이오와이 다 와이오와이 동일하게 분기 전분기, 분기 전분기, 분기 전분기로 각각 십 점씩을 세팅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돌려보면 결과값은 약 삼천이백십사 정도 나옵니다. 네, 결과값을 돌릴 때는 요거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어떤 테스트를 해볼 거냐면, 자, 수정 일드갭에서, 수정 일드갭에서 최소값을 영으로 놓겠습니다. 즉, 수정 일드갭은 어떤 거냐? 일 년 후 주식의 기대 수익률에서 채권의 기대 수익률을 일 점 오 배해서 빼준 거예요. 주식에서, 주식의 기대 수익률에서 채권의 기대 수익률을 뺀 것이 바로 일드갭인데, 거기에 수정이라는 단어를 넣었습니다. 즉, 수정이라는 것은 주식의 기대 수익률에서 단순히 채권의 기대 수익률을 빼주면 이 채권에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식하고 단순 비교를 하려면. 그래서 채권에 오십 퍼센트 할증을 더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이건 뭐 세상에 없는 지표예요. 네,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경제지표 차트에 가면 수정 일드갭이라고 있습니다. 더블 클릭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측에는 수정 일드갭, 그리고 좌측은 코스피 지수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그림을 보시면 어? 수정 일드갭이 마이너스 갔을 때 시장이 폭락을 했습니다. 또한 이천칠 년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찍을 때가 거의 마이너스 영역대였습니다. 즉, 아, 주식 팔고 채권 사라는 신호구나.
혹은 그냥 주식 팔라는 신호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주식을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떤 파괴력을 가질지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backtest로 가서요. 여기 영 최소값, 예, 영으로 세팅을 하고 backtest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수익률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차트에서도 보셨지만, 네, 보셨지만 그 영 이하 되는 구간이 거의 주식의 고점이었어요. 네, 우리나라 주식 기준입니다. 주식의 고점이어서 그때부터 줄줄줄줄 흘러내리게 되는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아까 삼천이백 퍼센트였는데 이제 삼천팔백 퍼센트대로 레벨업을 했습니다. 그러면 historical하게 가서 보겠습니다. 이천칠 년 사월, 오월, 이천칠 년, 자, 이천칠 년 칠월 달에 경제지표 조건으로 인해서 전량 포트가 매도되었고요. 언제 그럼 다시 재매수하냐? 이천팔 년 일월이 돼야 예, 매수 신호가 뜹니다. 이런 식으로 경제지표를 활용을 했을 때 수익률 개선 효과가 있던 것이 수정 일드갭의 경우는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지? 라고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지표 표에 가시면 여기 수정 일드갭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하락가 팝업에 영이라는 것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영 입력하니까 진행 중이라고 뜨죠. 만약 컴퓨터를 켰는데 영이라는 게 이하로, 수정 일드갭 이하로 뚝 떨어진다, 하락가 팝업에 걸린다라고 하게 되면 팝업과 알람이 뜨게 됩니다. 자, 근데 회사에서 근무를 할 때 종소리 알람이 뜨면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럴 경우를 위해서 설정에다가 사운드 끄기, 예, 요것을 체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고요. 어, 그냥 집에서 일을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예, 뭐 알람 있는 것도 괜찮겠죠. 예, 그런 식으로 수정 일드갭에서 설정을 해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유용하다면 실제 여기에서도 적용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경제지표 차트를 보시면서 어떤 그런 임팩트, 어, 이런 걸 적용했을 때 수익률이 어떤 식으로 변할지를 직접 차트를 이렇게 보면서, 예, 차트를 보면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영이야? 어, 주식시장 하락하네? 어떤 그런 시그널들을 직접 테스트를 해보고 그것을 경제지표 표에 또 적용을 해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